오늘은 충청남도에 있는 마곡사에 왔어요. 오늘도 역시 명본 스님 모시고 마곡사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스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나라에 그 절이 많잖아요.
네.
그리고 역사도 오래됐고 세계문화유산에 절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뭐 있기야 있겠는데 이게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이게 세계 문화유산 중에 하나인가 보네요.
음. 그렇죠. 근데 한국의 세계문화유산 이 사찰에 대해서 잘 몰라요, 사람들이.
어. 아, 그, 그렇죠.
왜냐, 의외로 많지 않거든요. 공주 부여하면 뭐 생각나요?
공주 부여요?
어.
백제.
그렇지. 근데 재밌는 게 이 창건주가 누군지 알아요?
제가 알면은 저기 여기 안 서 있죠.
자장율사.
음.
이걸 마곡사는 백제 무왕 때 지었거든요.
네.
근데 창건주는 신라의 자장율사로 등록이 돼 있는 백제 사찰인데 백제 사찰이 아닌 듯한. 근데 절 분위기도 좀 살짝 이상해요.
또 가셨나?
절이 두 개예요. 가운데 계곡이 흘러요. 요 지금 계곡 있잖아요. 절 마당 가운데로 흘러요.
아, 계곡을 중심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네, 절이 두 개예요. <laughs> 이렇게 양분되어 있는 사찰 구조는 좀 독특해요.
네.
마곡사는 대웅전도 유명하지만 영산전도 유명해요. 그리고 요 충청도에서 아름답다, 예쁘다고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하느냐면은 춘마곡, 어, 봄에는 마곡, 추갑사, 가을에는 갑사.
춘마고, 음. 네. 추가.
충청도 땅에 아름다운 사찰 마곡사, 오늘 답사 한번 하겠습니다.
사찰. 네. 그러면 이제 영산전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이제 드디어 영산전에 마당에 들어왔어요.
아.
영산전이 어휴, 예쁘네요, 굉장히.
오, 예쁘죠? 아, 단아하고, 아.
네.
여기가 마곡사에서 제일 명당터예요.
네. 명당이라는 거는 그 풍수지리에서?
예. 그렇죠. 풍수학. 한국은 이 산세가 좋기 때문에, 예, 절이 풍수에 의해 가지고 짓는 게 굉장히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세조가 여기도 다녀갔어요.
네.
여기를 들리게 된 이유가 그 당시 김시습이가 김삿갓 있잖아요.
음, 네. 네네.
전국을 유랑을 하면서, 유랑을 한다는 거는 세조와 반대파, 반대파잖아, 반대파.
네네, 그쵸.
그런데 세조는 또 김시습이가 좋은 거야.
네.
김삿갓이 마곡사를 왔다는 소식을 듣고 세조가 만나러 와요.
네. 아, 예. 아,
근데 세조가 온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김삿갓이 또 기분이 잘 나쁘잖아.
가셨어요?
그래 가버렸어. <laughs> 그래갖고 세조가 여기를 와서 보니까 터가 너무 좋고 해가지고, 아, 요 터는 천년을 갈 터다.
네. 네. 음.
그래가지고 요 영산전이라는 요 현판을 세조가 와서 써요.
네.
그리고 그 왕이 뜨면 연이 뜰 거잖아요.
음. 네.
가마, 그 연이라 그러잖아요.
네, 예, 연, 예.
그러니까 그 연을 타고 여기 왔는데 김시습이가 안 만나고 김삿갓이 가버렸잖아.
음. 네.
그러니까 세조가 허탈해 가지고 아이고, 내가 무슨 왕이냐.
음.
아하, 그래 그래 저렇게 하는데, 그래서 내가 가마 탈 자격이 없다.
음, 뭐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도 못 만나고. 아, 예.
그래서 가마를 여기 두고 말을 타고 갔어. 예, 돌아갈 때는.
돌아갈 때는?
예, 그래서 그 연이 아직도 여기 있어요.
<gasps> 그래요?
예, 박물관에 가면은 저거는 매화당이죠. 매화당.
아.
매화의 호가 누구가 누구 호예요?
제호는 아니에요.
매화당 김시습이잖아요.
김삿갓 호가 매화.
그렇죠. 아, 그래서 여기 잠시 머물다가 떠나죠. 그래서 여기가 이름이 매화당. 요 영산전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말 그대로 부처님 사는 세계를 영산당시라 그러잖아요.
예.
영산. 그래서 영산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머물러 있는 세상이다.
네. 부처님이.
그래.
음.
그래서 요런 영산전은 안에 저 보시면 이제 오백나한을 모셔놨.
음. 자, 이제 또 다른 로 들어왔네요.
또 절, 또 다른 절. 예.
다리 건너서.
사람들이 일자로 오면은 여기만 일단은 대웅전이니까 메인이니까 봐야 되잖아요.
음. 아니, 왜냐면 저쪽에서 보면 이렇게 쭉 오게 돼 있어요. 지금 보니까 길이.
그러니까 쭉 오죠. 근데 요 구조는 우리 눈에는 버뜩 익진 않죠. 약간 중국 스타일.
맞아요. 탑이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어요.
예. 우리나라에 없는 모양이죠.
네.
예, 저거 이제 영탑이라 그러는 영탑. 위쪽 부분에 있는 저거를 이제 라마 스님들 사리탑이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은 고려 말에 지어진 거고, 그래서 요 탑은 우리나라 그 탑파에서도 중요해요.
근데 어디, 음,
왜? 역사가 전혀 다르고 형태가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런 탑을 만나는 거는 마곡사 외에는 만나기 어려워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보면 대광보적.
네.
예, 대광하면 대광명이죠. 원래 대광명.
음, 네, 네.
그러면 이제 비로자나 부처님.
음, 음, 음.
예, 그 뒤에 석가모니 대웅전.
석가모니 부처님.
그래서 가람 배치를 굉장히 청청히 해서 굉장히 웅장한 느낌이, 중첩돼 갖고 웅장한 느낌.
음. 네, 맞아요.
또 마곡사에 오면 또 하나의 특징이 있어요. 저기는 세조 때는 김삿갓이잖아요.
네.
근대사는 김구 선생이.
맞아. 김구 선생님, 예, 예, 예.
그렇죠. 상해로 가기 전에, 임시정부로 가기 전에 머리를 깎고 잠시 피신해 있었죠.
음, 자르셨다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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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는 얘기가 있죠.
그래서 마곡사가 다양한 역사성, <laughs> 몽골과 관련된 역사성, 세조하고 김삿갓이 관계된 역사성, 그 다음에 선생의 근대사까지 아주 세계문화유산으로서 손색이 없는 이 풍부한, 그리고 창건 는 자장율사.
음, 음, 음. 그다음에 김구 선생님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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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율사.
예.
뭐 역사를 그냥 그 통으로 꿰고 있는 절이네, 그냥.
<laughs> 그, 그, 예, 자장율사가 하고 그 뒤에 보조국사 지눌이 중창을 하고, 또 우리가 절이라고 하는 게 염원이잖아요.
네. 음. 아.
염원.
맞아요.
우리가 뭔가 필요해가 간절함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기도도 하러 오는 거고.
그렇죠. 기도를 하고, 지금도 이제 백중 기간에 다 조상 천도를 하고 있는 기간이지만 여기에 와서 기도를 하면 소원 성취가 될 것 같잖아요.
예. 음. 네, 맞아요. 예.
앉은뱅이가 옛날에는 그냥 앉은뱅이라 그러죠.
아.
요즘은 이제 그렇게 표현하면 안 돼요.
음, 그렇게, 그죠.
지체장애. <laughs> 돗자리를 하나 짜가지고 앉아서 이제 돗자리를, 대나무 돗자리를 짰어요.
아. 네. 여기서요?
그렇죠.
아.
삿자리라고 해요. 삿자리.
음.
여기서는 그걸 삿이라 그러더라고요.
삿.
우리는 그냥 돗자리라고 표현하는데 그 돗자리를 짜가지고 부처님한테 공양을 올리는 돗자리를 다 짠 게 여기.
그게 저기 있어요?
그렇죠. 있죠. 예.
그게 언제적 얘긴데요?
전설이죠.
전설인데 현물이 있어요?
그렇죠. 이 조선시대 때 중창한 거거든요.
아, 그럼 전설이 아니네. 있었던 얘기네.
어, 실제 이야기죠. 그러니까.
어.
그런데 어쨌든 우리가 이제 세월이 오래 지나면 전설이 되는 거니까.
아니, 근데 그래서 설마 일어나서 걸었다든.
아, 그렇죠.
<gasps> 예?
그 돗자리를 다 짜고 공양을 올리고 나서 아, 일어나서 절을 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걸어서 나갔.
그럼 전설이 맞네. <laughs> 그 전설이 맞아.
그래서 걸어서 나갔. 그래서 아주 아, 요 마곡사가 아, 영험 있는 도량이다 그러는 거예요.
네.
요, 요 쌀이 보이죠, 이거. 이 쌀이가 앉은뱅이가 짜서 기도를 해서 다 짜고 나서 부처님한테 공양을 올리고 서서 절을 하고 나갔다는 그 유명한 예, 대나무, 예, 예, 요, 요, 그래서 이걸 삿자리라 그래요, 여기, 여기서는.
네. 음. 아, 그 쌀이가 그 쌀이에요? 아, 삿자리.
예, 이게 다 깔려 있는데, 근데 이게 보존도 하고 해야 되니까 카페트를 깔아놨어.
여기 전체가 다 깔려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이제 깔아 놓은 거고.
언뜻 보면 사람들 잘 모르죠.
그러니까요.
예.
어디 있나 했어요, 사실은.
그리고 대운정 양식이 좀 다르죠.
네.
보통 우리가 메인을 이쪽으로 하는데 이렇게 길게 짰잖아요.
네.
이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아, 그렇구나.
아, 이제 여기는 이제 비로자나 부처님이잖아요. 그 대광명전.
예.
그래서 또 다른 편은 대광보전.
예.
그렇게 이제 해놨는데,
음. 어, 저는 문이 있어서 이쪽에 계신 줄 알았더니.
예, 예. 요 양식은 이런 양식이 많지는 않은데 간혹 이렇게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쓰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대웅전에 왔는데
이 층 통법당입니다. 통법당. 이 층으로 올려가지고,
사실은 이 층이라고 그래서 저는 올라갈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어, 아니죠.
근데 그건 아니고.
왜냐하면은 이제 제일 메인 성전이잖아요.
아, 예.
예, 그 웅장함을 자랑하기 위해서 이 층 통으로, 아, 그러니까 한옥 목조로 이 층을 올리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실제로는.
아, 아, 그렇죠.
아, 거기도 우리가 아까 대웅이잖아요.
네.
부처님이 세 분이 계셔도 가운데 누구냐에 따라서 이제 그렇죠.
음. 음. 석가모니 부처님.
그래서 대웅이죠.
아, 예.
예, 삼존불인데 아미타 부처님, 약사 유리광 여래 부처님. 나무도 조금 자연 그대로 따듬은 자연목.
예, 그냥, 예.
그래서 일명 이 싸리나무라고도 표현하더라고요. 그래서 염라대왕이요, 마곡사를 좋아한대요.
네.
그래서 꼭 물어본대. 너 마곡사 가갖고 기둥 몇 바퀴 돌았냐?
어, 근데 이게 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만지고 돌아. 그래서 이 보면 반짝반짝하잖아.
아, 그래서 반짝반짝하구나. 음.
<laughs>
기도를 얼마큼 했느냐를 물어보는 그 질문이 얼마큼 돌았느냐.
그렇죠. 그러니까 얼마만큼 돌았느냐. <laughs> 그래서, 그래서 마곡사에 오는 많은 분들이 꼭 저거를 한 번씩 만져가지고, 그래서 얘가 아주 반질반질해졌어요.
자꾸. 음. 반질반질.
마곡이 왜 마곡이 됐느냐 하면은, 자장율사가 절을 창건을 해놓고 처음에 법문을 하는데 마, 산마잖아요.
음. 여기, 음, 네. 네, 네.
이게 얼마나 빡빡하게 사람들이 차에 있으면 그 모습이 마, 말을 세워놓은 것 같다.
네, 산마처럼.
그래서 <laughs> 아, 그렇게 사람들이 인산이래로 몰려왔다. 그래서 마곡이라 그래요.
가기 전에 저 기둥은 많이 돌고 가야 될 듯.
그렇죠. 또 그 자주 와야지 그만큼 많이 도니까, 예, 염라대왕이 물어본다니까.
<laughs> 아, 음, 굉장히 괜찮네요.
아, 그리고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해가지고 산사의 풍광 중에 가장 아름다운 풍광 중에 하나가 뭔지 알아요?
음, 빗물 떨어지는 소리.
낙수. 여기가 백범 김구 선생이 머리 깎고 잠시 피신해가 있을 때 머물렀던 집이에요.
어. 그래서, 아, 예. 그래서 백범당이군요.
아, 그래서 백범당이 이 마곡사가 백범 근대사에는 김구 선생하고 아주 인연이 있고, 이 사진은 그 상해에서 귀국해가지고 마곡사에 다시 한번, 예, 그때 왔던 독립운동 했던 식구들이 찍은, 그래서 대강보전이잖아요.
네. 음, 음, 음. 아, 예. 네. 오신 거예요? 음, 음.
제 저 건물 앞에, 예, 찍은 사진이에요.
네네네. 아, 저 앞에서 찍으신 거군요.
아, 그래서 아주, 그리고 요 옆에 이제 그 나무, 향나무가 하나 있죠. 바로 옆에 보이는 저 나무가 이제 그 옆에 왔을 때 기념으로 당신이, 예, 신문
네네. 네네. 아, 심으신 거예요? 기념 식수하신 거군요.
식수하신 거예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요, 그걸 기념을 해가지고 요 뒤에 또 산책 많이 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백범 명상로드 오시면은 이렇게 쭉 요 뒤 산을 돌아서 할 수 있는
음, 네네. 음, 네. 음. 이 산세가 너무 좋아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요 산이요, 아주 낮아요.
네.
백범 김구 선생이 굉장히 좋아했던 문구, 예, 서산대사 시인데 개인적으로 저도 좋아합니다.
네.
이 시는. 예, 눈 덮인 들판을 걸어갈 때도 어지럽게 함부로 걷지 마라. 오늘 내가 가는 이 발자취가 뒷사람의 이정표가 될 것이다.
멋지다.
그러니까 요 시를 백범 김구 선생이 항상 아, 당신의 인생의 항로를 하듯이.
마음에 새기며. 처음에 시작은 비가 안 왔는데 그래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여기서 시작할 때.
끝이잖아요. 하고 끝이잖아요.
그랬는데 중간에 비가 와서 앗! 그랬는데 아, 비가 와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산사에 와서 빗소리를 들으며 이렇게 어, 소개를 할 수 있어서 정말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
힐링의 삼 대 요소가 뭔지 알아요? 일단은 자연 환경이 좋아야 돼요.
네.
거기에 역사성이 있습니다. 아, 거기에 하나 더 들어가면 내가 있어야 돼요.
네. 아,
그, 그곳에 내가 있으면 그게 힐링이에요. 이 좋은 자연 환경에, 이 역사적인 장소에 내가 있는.
내가 거기 있으면. 예. 이 모든 것이 다 완벽하게 충족이 된 마곡사에서 힐링하면서 예, 갑니다. 여러분도 많이 오셔서 좋은 기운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많은 느낌 가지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